미국의 H1B 전문직 취업비자 심사가 상당히 까다로워지면서 유학생 출신 OPT 취업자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H1B 취업비자에 당첨됐지만 보충 서류를 요구받고 있고 급행 서비스는 중단돼 있어 자칫하면 9월 30일에 OPT 만료로 H1B 취업비자는 물론 체류 신분까지 날릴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소식 워싱턴에서 한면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H1B 전문직 취업비자 수속에서 늑장을 벌이고 있어 유학생 출신 OPT 취업자들이 H1B 취업비자는 물론 체류 신분까지 상실할지 모를 불안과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Buy American, Hire American, 미국산 구매, 미국인 고용이라는 제목의 대통령 행정명령까지 발령하고 H1B 전문직 취업비자의 오남용을 막도록 지시해놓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민서비스국 USCIS는 H1B 취업비자 신청서들에 대한 심사를 한층 까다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민서비스국은 이를 위해 오는 10월 1일부터 사용할 수 있는 2018 회계연도분 H1B 취업비자 당첨자들에 대해 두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H1B 취업비자 당첨자들에게 보충서류 요청서 RFA를 대거 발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민국은 임금 수준이 낮은 entry level로 H1B 비자를 신청했거나 심지어 오랫동안 전문직으로 인정받아온 직종에 대해서 임금 수준과 전문직 여부를 증명하도록 보충서류를 제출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민국으로부터 보충서류를 제출하도록 요구받은 경우 비자 심사 수속이 수개월씩 지연될 수 있고 기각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H1B 비자에 대한 급행 서비스를 여전히 중단하고 있는 겁니다. 이민서비스국은 1225달러를 내면 보름 안에 승인 여부를 판정해주는 premium processing 급행 서비스를 전면 중단하고 있는데 쿼터와 시기에 제한받지 않는 비영리 기구와 콘래드 30 의사들의 신청분에 대해서는 6월 말에 재개했으나 일반 H1B 비자에 대해서는 여전히 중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2018년도분 H1B 취업비자 신청서를 접수했던 19만 9천 명 가운데 연관 쿼터 8만 5천 명에 당첨된 외국인 노동자들은 급행 서비스를 여전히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미국 대학을 나온 유학생으로 졸업 후 취업한 OPT 취업자들은 9월 30일이면 워크퍼밋이 만료되는데 그 이전에 H1B 비자 승인이 확정되지 않으면 대재앙을 겪게 됩니다. OPT 워크퍼밋이 시한 만료됐는데도 H1B 비자 승인이 완료되지 않으면 H1B 취업 비자는 물론 체류 신분까지 모두 날아가 버리고 미국을 떠나야 하는 막대한 피해를 당할 수 있어 불안과 고통 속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RKTV 뉴스 한면택입니다.